안녕하세요. 꼬마별 놀이터의 TiAS입니다. 오늘은 오렌의 보물수집가와 하이네의 보물수집가 두 군데 히든 퀘스트를 정리해서 올려드릴 건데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렌의 보물수집가는 PVE 물방 1을 올려주는 컬렉이고요. 엘모어의 보물, 얼음여왕의 보물, 상아탑 마법사의 기록, 쿠피 이렇게 4개만 구하면 되는데요. 저는 상아탑 마법사 기록하면서 정말 고생했어요. 캐릭들이 아직 힘들어 하더라고요. 일단 엘모어 보물 시작할게요. 엘모어 보물은 엘모어 격전지로 텔을 해서 갑니다. 텔 자리에서 3시 방향으로 가시면 인케 모양 그 자리에 탑이 있어요. 바로 말풍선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경우 인케도 하실 겸 겸사겸사 탑 주변에서 사냥을 하시다 보면 활성화가 되는데요. 말풍선 클릭하고 말을 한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12시 방향으로 올라가요. 그럼 제단 같은 곳에 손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탑 클릭 안 하고 제단에 바로 손 모양이 뜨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바로 손 클릭하셔도 됩니다. 손 클릭하면 보물 획득. 자, 다음은 얼음 여왕의 보물, 얼음 호수로 텔을 합니다. 주변에서 사냥을 시작하세요. 사실 얼음 호수가 아니더라도 엘모어나 샤벨, 마요 같은 곳에서도 사냥하시다 보면 얼음 거울을 주울 수가 있어요. 저는 한 캐릭은 그 다른 지역에서 인케한다고 돌아다니다 얻었고요. 한 캐릭은 호수에서 인케하다 주었어요. 아무튼 사냥하다 거울을 주었다 하면 텔 자리에서 3시 방향 끝 벽 있는 데까지 갑니다. 거기로 가면 얼음에 둘러싸인 공간 같은 곳에서 거울을 사용하세요. 거울을 사용하면 바로 상자가 나오고요. 클릭하면 보물 획득. 저는 두 캐릭 다 한 번에 성공을 했는데 가끔 바로 안 뜨는 경우가 있대요. 나중에 다시 왔을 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얼음호수에서 오렌 마을 쪽 밑으로 빠지는 길 있죠. 거기 오른편에 가면 NPC가 있어요. 그 아이한테 말을 걸고 다시 오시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상아탑 마법사의 기록. 이것 때문에 엄청 고생했어요. 일단 샤벨 설벽으로 텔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나가서 마물사냥꾼 초소로 이동해요. 초소 안으로 들어가면 물음표가 있고요. 말 걸기. 그럼 돌을 줘요.
5개 이거를 다 사용해야 됩니다. 텔자리에서 3시 방향에 샤벨 지역 그 중앙에 있는 호수가 있어요. 거기 가운데 다리 오른쪽 끝에 보시면 작은 다리랑 만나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로 갈게요. 거기에 마법진이 있죠? 여기서 돌 사용. 그리고 호수 반대편 인케 모양 오른쪽 거에서 보시면 살짝 왼쪽 아래 거기 있는 곳으로 갈게요. 거기로 가면 마법진이 있어요. 여기서 돌 사용. 그리고 그 자리에서 1시 방향으로 벽까지 쭉 올라갈 거예요. 그 벽 바로 앞에 마법진이 하나 있고요. 여기서 돌 사용. 다음은 호랑이굴 앞에 얼음 쌓인 곳 있죠. 여기서 돌 사용. 그리고 호랑이굴에서 텔자리로 내려오다 보면 오른쪽 인케 모양 바로 옆에 마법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서 돌 사용. 5개 돌을 다 사용하셨으면 텔자리에서 11시 방향 모서리 끝으로 가세요. 거기에 상아탑 기록이라는 애가 있고요. 그걸 클릭하면 기록 획득. 만약 갔는데 안 보인다 싶으면 인벤을 확인해 보세요. 돌 5개가 다 사용돼서 없어져야 하는데 분명 마법진을 다 돌았는데도 불구하고 돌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진짜 마법진별로 3번씩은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몹사도 당하고 두 캐릭 다 하나씩 제대로 사용이 안 돼가지고 똥개 훈련 좀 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쿠피. 얘는 좀 간단해요. 오랜마을 한가운데 엘레나가 물음표를 띄우고 있어요. 이게 원래 하이네 업데이트되고 나서도 바로는 물음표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히든키 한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말풍선 있는 애들 좀 말도 걸어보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물음표를 띄고 있어요. 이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원인을 못 찾았어요. 아무튼 엘레나 말 걸고요. 만들기, 도와주기. 그러면 마을 남동쪽으로 가래요. 마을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다리가 있고요. 다리를 건너 안으로 들어가면 손 옆에 엘레나가 또 있어요. 엘레나한테 말 걸면 재료를 구해오라고 하네요. 바로 옆에 보면 밭에 순무가 있어요. 순무 수확. 그리고 거기에서 바로 밑으로 쭉 내려가면 청어. 그리고 아까 건너온 다리 다시 건너가서 오른쪽 옆에 골목 같은 곳으로 들어가면 얼음이 있어요. 얼음 획득. 다시 엘레나 있는 곳으로 가면 솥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클릭. 마지막으로 엘레나한테 말 걸면 쿠피 획득.
그럼 오렌의 보물수집가 컬렉템을 다 모았고요. 자, 등록! 물방 1이 올랐습니다. 자, 두 번째 하이네의 보물 수집가. 이건 PV 마방 1을 올려주는 건데요. 오렌 혼자 하다 뻘짓을 너무 많이 해서 회원분들께 SOS를 쳤습니다. 컬렉템 5개 중에 3개가 사냥이 필요한 거예요. 전부 하이네 지역에서 하는 거라 죽어가면서 했어요. <laughs> 첫 번째 낡은 펜던트. 이건 좀 간단해요. 로서스 섬으로 텔에서 12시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럼 가운데 나무가 있고요. 말풍선 클릭. 그리고 주변을 사냥하세요. 사냥하다가 펜던트 득하면 끝이에요. 다만 사냥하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 <laughs> 두 번째 에바의 축복. 이게 조금 힘들었어요. 늪지대로 텔을 합니다. 맵 가운데 호수 있는 데로 가면요. 6시 쪽 입구 지나치자마자 오른편에 신봉자가 있고요. 클릭. 그리고 가운데 가면 이제 왼쪽 계단쯤에 말풍선 클릭. 다음은 1시 방향 여신 정원으로 갈 거예요. 정원에 가운데 석상이 있고요. 석상 앞에서 detection 사용. 그럼 말풍선이 나오죠? 클릭. 주머니를 줘요. 이거 총 5개 모아야 합니다. 12시부터 한 바퀴 돌 거예요. 12시에 작은 원으로 가서 detection. 그럼 나무 옆에 말풍선 뜨죠? 클릭. 3시 방향 작은 원으로 가서 detection 사용. 말풍선 나오죠? 클릭. 6시 방향 작은 원으로 가서 detection 사용. 마찬가지로 말풍선 클릭. 그리고 9시 방향 작은 원으로 가서 detection 사용, 말풍선 클릭. 그럼 주머니가 5개 다 모였어요. 다시 가운데 호수 왼쪽 계단으로 가면 가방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클릭하면 축복 획득. 세 번째, 미친 장인의 작품. 이건 버시땅을 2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요. 일단 버시땅으로 갑니다. 오른쪽에 인퀘텔 타고 가면 빨라요. 오른쪽 길 중앙쯤 조금 위? 예, 그 장인 거주지라고 있어요. 거기로 갈 거예요. 일단 근처에 주변 몹을 먼저 사냥합니다. 사냥하다 보면 뼈를 줘요. 뼈를 안 준다면 이미 준 거예요. 네, 사냥하다 보면 뼈를 줍니다. 뼈를 10개 모으면 장인이 물음표로 바뀌어요. 말 걸기.
뼈를 전달한 뒤에 마을을 한번 갑니다. 귀환했다가 다시 여기로 와요. 그럼 장인이 죽었어요, 그새. 그리고 작품을 남깁니다. 작품 획득. 네 번째, 마법 인형의 선물. 지금부터는 좀 쉬워요. 마을 내에서 가능하고요. 마을 아래에 4시 방향 계단 밑으로 가서요. 오른쪽 코너 끝으로 갑니다. 그럼 인형들이 자기들끼리 수다 떨고 있어요. <laughs> 고장난 인형 물음표 클릭. 수리해달라면서 핵을 줘요. 인벤에서 핵 꾹 누르고 제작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핵 만들기. 그걸 다시 인형한테 전달해주면 선물 획득. 다섯 번째, 하이네 성의 보물. 이것도 간단해요. 하이네 성으로 갑니다. 가다 보면 다리 건너자마자 영주 측근이 물음표를 띄우고 있어요. 물음표 클릭. 랜턴을 주죠. 랜턴 주는 거 보니까 밤에 해야겠죠? 저는 아예 밤타임에 하고 있어서 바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측근 뒤쪽으로 쭉 들어가면 왕자가 나와요. 의자 앞에서 랜턴 사용. 이거 조금만 거리 벗어나도 안 뜨더라고요. 바로 앞에서 하셔야 됩니다. 랜턴 키면 손이 나오고요. 손 클릭하면 보물 획득. 이로써 하이네 보물 수집과 컬렉템도 모두 얻었습니다. 등록. 마방 1위 올랐습니다. 와, 이번 하이네 업데이트로 생긴 마을별 히든 퀘스트 보물 수집과 관련 컬렉 모두 마쳤습니다. 또 다른 히든 퀘스트 찾으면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제보해주시면 더더욱 좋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이에요.